그렇죠. 폼이 맞다고 생각을 하시면 선생님 느낌을 바꾸셔야 돼요. 얘하고 얘는 벌어집니다. 최대한. 근데 안에서는 굉장히 다물고 있죠. 이렇게. 여기 지금 명치하고 뒤에 꼬리뼈 있죠.
예.
그걸 최대한 보세요. 선생님 최대한 가깝게 만드는 거죠. 요 무릎은 가깝게 해주면서 얘는 안에서는 최대한 확장을 시키는 거예요. 내가 가깝게 해줬단 말이에요. 이게 얘하고 얘를. 근데 얘는 늘려줬잖아요. 이것도 반대의 힘이죠. 자, 이렇게 몸을 쓰니까 어때요? 몸이 굉장히 단단하다는 거예요. 자, 뒤집고 뒤집고. 그렇죠. 이렇게. 자, 뒤집고 스톱.
아, 발이 좀 늦었네요.
그렇죠. 그렇죠. 자, 다시 자, 뒤집고 뒤집고. 아주 좋아요. 그 마지막 스윙 있잖아요.
예.
그때 선생님이 보세요. 위가 탁탁 풀리면서 들어옵니다.
예.
그걸 반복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근육이 강해지면서 유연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은 그 근육을 못 쓰고 있다는 거죠. 자, 다시 자 한번 해보세요. 제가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 뒤집고 뒤집고 스톱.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느낌은 많이 이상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보면 아주 좋은 스윙이 나온다.
예, 아주 좋아요. 예.
뒤집고 뒤집고 스톱. 그러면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게 가라앉은 스윙이라고.
그렇죠. 폼이 맞다고 생각을 하시면 선생님 느낌을 바꾸셔야 돼요.
예.
느낌을 바꾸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꾸 반복을 해서 옛날 걸 지워내야죠.
지워야죠.
자, 뒤집고 자 시작. 뒤집으세요. 스톱. 그렇죠. 지금 마지막 거 참 좋다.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한 번을 해도 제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지 좋은 게 들어가잖아요.
마루가 미끄러우니까 발을 안 써요.
아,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안 할 수도 없고, 그죠? <laughs> 뭐 좋은 방법이 없네.
예. <laughs> 예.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요가 매트 위에서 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죠. 아, 알았습니다.
그러면 발가락이 안 아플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리고 요가 매트가 밑에가 약간 불안정하니까 선생님이 오히려 더 중심을 잡으려고 애를 쓰겠죠. 그렇죠. 자, 다시. 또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지금 여기가 이제 점점 풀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예, 예, 예.
느껴지시죠? 그죠? 그게 풀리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이 중심 잡는 게 덜 힘들다는 거예요.
예.
중심이 탁탁 잡혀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힘이 들어오니까.
최대한.
저는 다 무슨 레슨을 하고 있냐면 선생님이 몸에 힘 빠지는 걸 자꾸 뭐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때까지 계속 힘 빠지는 걸 가지고 뭐 이걸 이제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냐면 맨손으로 하는 연습입니다.
그렇죠.
채 내려놓고요. 저쪽 보시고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선생님 자 보세요. 백스윙 올라갈 때는 여기 지금 무릎하고 팔꿈치가 있죠. 이 얘는 최대한 거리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백스윙 할 때 최대한 벌어집니다.
예.
자, 근데 이때 주의할 건 뭐냐면 선생님 여기 안에 요렇게 횡격막이 들어가 있다 그랬죠.
예.
얘는 꽉 다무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안에 횡격막을. 자, 얘하고 얘는 멀어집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안에서는 보세요.
어깨만
굉장히 다물죠. 자, 쭉 올려보세요. 그렇죠?
예.
자, 쭉. 그렇죠? 자, 돌려가지고, 자, 해볼게요. 얘하고 얘는 벌어집니다, 최대한. 근데 안에서는 굉장히 다물고 있죠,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어떻게, 지금 몸이 굉장히 많이 쓰여지죠.
예.
그죠? 이거 반복을 좀 해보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아까 제가 여기 그 겨드랑이 다물라.
예.
자, 그게 지금 나오고 있죠, 이게.
예.
맞나요?
예.
요렇게 올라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체는 어떻습니까, 지금?
탱탱하죠.
탱탱하게 돌같이 올라오죠. 근데 선생님 보세요. 이거 하실 때 이런 데 스트레칭 되죠?
엄청나게 돼요.
그렇죠? 요런 게 지금 선생님이 잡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스트레칭 해본 적이 거의 없죠.
그러니까요.
스트레칭 해봤자 주로 여기를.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처음에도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예.
선생님 몸을 딱 보면 요 밑에는 많이 쓰셨는데 이 위를 못 쓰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요 밑을 유연한 것도 되게 축복이에요, 사실은.
예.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만큼 공을 치신 거예요, 사실.
예.
그런데 더 좋게 만드시려고 그러면 이걸 자꾸 풀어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거 하니까 지금 풀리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 보세요. 항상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나서는 쭉 팔을 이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러면 보세요. 선생님이 지금 훨씬 편하게 올라가죠.
예.
네, 그죠? 자, 요게 지금 아까보다 덜 볼록하겠죠? 네?
이렇게 하니까 리버스 피벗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진을 보면 아니다 이거죠.
네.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침에 일어나서 팔꿈치하고 여기 무릎을 보세요. 쫙 벌리면서 몸 안에서는 앉는 거죠. 여기 안에서는 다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약간 이런 효과가 나오죠. 이렇게.
예.
요런 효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잡아두고 여기는 잡아두고 올리는 거죠.
그렇죠? 잡아주는 게 아니고 다무는 거죠, 안에서.
여기는 다물고.
그렇죠? 요 안을 다무는 거예요. 요 안에 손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
횡격막이라는 게 그 손이 있는데 그걸 딱 다물어 주는데 선생님 그게 이해가 안 되시면 어떻게 생각을 하셔도 좋냐면 여기 지금 명치하고 뒤에 꼬리뼈 있죠.
예. 예.
그걸 최대한 보세요. 선생님 최대한 가깝게 만드는 거죠.
명치하고 꼬리뼈를 아.
그렇죠? 최대한 가깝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횡격막이 다물어진다는 거예요. 요렇게 몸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잘 치는 사람은 요렇게 몸을 쓰더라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요렇게 몸을 못 쓰시니까 어떻게 해요? 자꾸 미스샷이 나오겠죠.
그렇죠.
여기 이제 팔로우 쪽에서는 반대 힘을 주셔야 돼요.
예. 예.
아까는 얘하고 얘를 벌리라 그랬죠.
예.
자, 여기서는 보세요. 선생님이 얘하고 얘를 다뭅니다. 가깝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아, 오히려
그렇죠. 가깝게 만들어 주면서 선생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아까 여기 횡격막은 다물라 그랬는데 벌리는 거죠. 다 반대입니다. 그죠? 팔은 팔꿈치하고 요 무릎은 가깝게 해주면서 얘는 안에서는 최대한 확장을 시키는 거예요.
명치를 꼬리뼈에서 멀리.
그렇죠. 멀리 해주는 거죠. 얘는 가깝게 하고 있고. 그러면 어떻게 두 개의 힘이 동시에 들어가죠. 이렇게.
예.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죠. 저 쭉 이거 미시면서, 그렇죠. 명치에서 꼬리뼈는 늘려주고, 그렇죠. 얘는 가깝게 만드는 거죠. 얘하고 얘를 가깝게 넣는 힘을 준단 말이에요. 아까는 멀리잖아요. 지금 가깝게 하는데, 자, 이게 사진상으로는 그게 안 보입니다. 그런데 선생님 보세요. 몸 안에서는 지금 선생님 그냥 쑥 올렸을 때하고 지금은 완전히 다르죠.
아, 상체를 올린다는 게 아니라 무릎이 쫓아가도록 해야 되겠네요.
자, 그렇죠. 무릎도 쫓아가야 되는 거고, 그렇죠.
무릎이
얘도 내려가는 힘이 있어야 되겠죠. 가깝게 해주려고 그러면.
근데 도망가잖아요.
네.
발꿈치는.
그렇죠. 도망가는데 선생님 힘을 그렇게 넣어주라는 거예요. 도망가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 보세요.
예.
그냥 도망간 거하고, 아니에요.
아, 들지 말고.
자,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내가 들어도 그냥 들어올린 거하고 얘를 여기를 가깝게 해주려면서 든 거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예.
그거 아셔야 됩니다. 자, 선생님 보세요. 그냥 쑥 한번 올려보세요.
예.
자, 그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런데 들어 올립니다. 똑같이.
예.
얘를 가깝게 해주면서 한번 들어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 다리가 쑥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 요렇게 힘을 써야 된다.
이게 아니라,
그렇죠? 약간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선생님 보세요.
예.
그냥 쑥 지나간 거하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올린 거하고 몸쓰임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죠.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내가 가깝게 해줬단 말이에요. 이게 얘하고 얘를. 근데 얘는 늘려줬잖아요. 이것도 반대의 힘이죠. 자, 이렇게 몸을 쓰니까 어때요? 몸이 굉장히 단단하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힘 쓰는 거는 무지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런 연습을 자꾸 해주셔야 되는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선생님 이걸 자꾸 느끼셔야 돼요. 그래야지 한단 말이에요. 얘하고 얘를 가깝게 해주면서 얘는 보세요. 벌리라 그랬죠. 그죠? 벌린다. 가깝게 해주면서, 그러니까 힘을, 선생님 반대 힘을 넣는 거죠. 자, 여기를 다문다 가깝게 해준다는 건 보세요. 수축하는 힘이죠. 이건 확장하는 힘이죠.
확장하고 있죠.
벌리니까 여기는 수축하는 힘이죠.
예.
그래서 반대 힘을 넣어주면서 자꾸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죠. 항상 스윙이 반대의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걸 스트레칭 한 다음에 꼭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고 나서 선생님 스윙을 쑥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떠세요? 아주 이지하단 말이에요. 아주 편하게 들어간다.
계속 힘이 남아있어요.
힘이 남아있으면서 부드럽게 싹 하죠. 아까 그거 하면서 스트레칭도 했고, 선생님이 골프에 필요한 스트레칭도 하셨고 골프에 필요한 근육 운동도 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세요. 스윙을 쑥 하면 보세요. 선생님이 미스날 확률 훨씬 줄어들겠죠. 정타날 확률이 훨씬 많아지겠죠. 이런 게 좋아진단 말이에요. 막 눈에 뭔가 확확 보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은근히 이렇게 받쳐주는 이런 게 골프의 진정한 맛이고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채 들고 똑같이 합니다. 팔꿈치하고 얘는 벌려주면서 얘는 다물라 그랬죠. 여기서는.
예.
그죠?
명치가 꼬리뼈로 가까워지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는 반대로 해주라 그랬죠.
여기는 무릎이 가까워지고
그렇죠? 반대로 해주면서, 그렇죠? 무릎하고 가까워지면, 팔꿈치하고 가까워지면서 여기 횡격막은 딱 늘리라 그랬죠.
팔도 가까워진다. 예, 늘려요.
자, 그걸 지금 천천히 하면서 자, 연결시켜 볼게요. 그렇죠? 아주 좋네요. 근데 되게 힘든데 몇 개만 한번 해보세요. 너무 좋은데요. 지금 힘 쓰는 게. 요렇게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넘어오세요. 그렇죠. 요렇게. 자, 반복합니다. 자, 시작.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지금 선생님 제가 보기에는 이런데 지금 굉장히 스트레칭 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이런 게 반복을 많이 해서 다 풀어내시면 선생님 보세요. 자, 지금보다 힘을 덜 들이면서도 어떻게 돼요? 굉장히 안정된 스윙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겠죠.
자, 그래서 요런 게 잘 돼 있으면 그 아마추어의 꿈이 뭡니까 이게?
예.
내가 살살 치는 것 같은데 멀리 간다는 거예요.
잘 나가.
힘을 잘 쓰니까.
템포가 좋아져.
템포도 좋아지고 내가 힘을 제대로 쓴다는 거예요. 빨리 안 쳐도.
큰 근육 쓰라는 이야기가 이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제가 알려드리는 게 알고 보면 몸통 스윙이죠.
템포가 좋아.
저는 팔 들어서 팔로 치라고 가르칩니다. 근데 몸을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면 보세요. 몸을 쓰여지죠, 이게. 몸은 안 만들어 놓고 자꾸 몸통 body turn이라 그래가 자꾸 이렇게 해봤자 그거는 몸통 스윙이 아니라는 거예요. 몸통이 큰 근육 이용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마추어들이 이런 몸을 못 만든다라고 아예 가정을 해도 거기에 맞춰서 가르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발전이 없잖아요. 제 댓글에도 누가 이런 댓글 달아놨더라고요. 아마추어를 프로처럼 가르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힘쓰는 건 프로처럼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지금 당장은 안 돼도 계속 해야 하면 조금 조금씩 좋아지겠죠.